네, 이십, 어, 구모 삼십 번입니다. Although 양보부사죠. 비록 자, empathy, empathy 공감이죠, 여러분들. 공감. 자, 공감이 is widely praised. 이렇게 수동태입니다. 널리 칭송이 됩니다. By scholars, 어떤 학자들과 어떤 대중적인 인물들에서 이렇게 칭송이 되지만 not everyone, 모든 사람들이 다 an empathy booster, 그죠? 어떤 공감의 지지자, booster, 예, 지지자는 아닙니다. 오케이? 하나 더 가죠. Critics of empathy. 그래서 공감에 대한 critics, 비평가들은 argue, 주장합니다. That절 공감은 will not save us. 그죠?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From interpersonal and intergroup conflict. 오케이? 그죠? 개인 간에 그리고 그룹 간의 갈등으로부터 우리를 그죠? 구해주지는 않을 거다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오케이? 됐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이 글은 뭐에 대한 글? 네, 공감에 대한 글이죠. 예, 공감. 공감에 대한 글이고요. 그래서 공감이라는 게 그렇게 널리 칭송받지만 두 번째 문장에서, 오케이? 그죠? 뭐다, 여러분들? 공감이라는 것은 우리를 어떤 대인 간의 그리고 그룹 간의 갈등으로부터 구해주지는 않는다. 오케이? 그죠? 그리고 근데 좀 이상하죠? 우리가 상대방을 에 대해서 공감을 하면 뭔가 갈등이 해소가 돼야 되죠? 근데 필자는 이제 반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오히려 해소가 되지 않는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케이? 가죠. 자, 네. 어, 그리고 여기 문법상은 뭐 그 딱히 어려운 건 없죠? 음, 뭐 양보부사절 보면 되고요. 그래서 접속사절의 동사 수동태로 음, 가면 되고, 네, 나머지 뭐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뭐 접속사절 that절은 동사 argue에 대한 목적어로 명사적 용법의 접속사. 오케이? 그리고 뒤에 문장은 완전. 됐죠, 여러분들? 네. 자, 갑니다. 사실, 자, 사실, 사실. They argue. 그죠? 그들은 주장합니다. 그죠? 주장, 주장합니다. 또 접속사 that 하나 봐야겠네요. 동사 있죠. 공감은 그러한 갈등을 예, 더 악화시킨다 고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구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서 이런 어떤 갈등을 면해 주는 게 아니라 면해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실 오히려 공감은 그러한 갈등들을 악화시킨다. 오케이? 이런 such 이런 거 지시어 잘 봐야 되죠? 어, such 앞에서 얘기한 어떤 대인 간의 그리고 그룹 간의 갈등을 말합니다. 그 갈등이 오히려 악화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악화된다. 자, 그래서 these critics, 그래서 이러한 비평가들은 maintain that, 그죠? maintain that. maintain 동사 이렇게 that절을 목적어로 보면요. 예, 주장하다의 뜻이 됩니다. 주장하다. 예, 주장합니다. 공감은 can be exhausting, 그죠? exhausting, 소모적이고, 그리고 lead to, 그죠? lead to 하면은 초래하다였죠? 초래하다, 그죠? burnout, 음, 탈진이나, 탈진이나, 아니면 insensitivity to suffering, 고통에 대한, 음, 고통에 대한, 그죠? 어떤 독금에 대해서 둔해지는 것.
오케이? 그죠? 뭐 이렇게 예민해지는 게 아니라 무감각해지는 것을 초래한다고 이런 비평가들은 그렇게 어, 주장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공감이, 그죠? 뭐 계속 같은 여기 여기까지 논지를 좀 잡아야겠네요. 공감이라는 것이 갈등을 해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갈등을 더 악화시키고 그리고 공감은 예, 소모적이며, 그죠? 이렇게 또 탈진과 어떤 고통에 대한 무감각을 야기시킨다. 까지 좀 오면은, 그죠? 여기서 논지를 여기까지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공감이 안 좋다는 얘기네요, 결국엔. 오케이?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가죠. 자, they argue that. 그래서 그들은 주장합니다. that절 들어가는데 여기부터를 좀 for example로 음, for example로 여기부터 이제 좀 더 구체화되는 걸로 예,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주장하기를 우리는 tend 이런 성향이 있습니다. to부정사 to empathize strongly with our in group. 오케이? 자, 우리의 어떤 우리의 어떤 in group이라는 얘기는 어떤 내가 소속된 그룹을 예, 강하게 공감하는 성향이 있고요. 공감을 하고 그리고 resist. 오케이, 오케이. 그죠. 우리는 저항을 또 해요. Empathizing, 그죠. 저항을 하는데 empathizing with out group. 내부 그룹, 외부 그룹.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런 외부 그룹에게 공감하는 것에 저항을 하고 심지어 즐겨요. The suffering of out group. 외부 그룹의 그런 고통을 더 즐긴다는 거죠. 고통에 즐거워한다는 얘기입니다. In competitive, 경쟁적이거나 어떤 위협적인 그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하는, 오케이? 이렇게 하는 음, 성향이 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여기는 이제 위에, 그 바로 윗문장에서 얘기한 어떤 갈등을 더 악화시킨다. 공감은 갈등을 더 악화시킨다라는 첫 번째, 어, 이거에 대한 예입니다. 오케이? 그죠? 왜 갈등을 더 악화시키냐라고 했을 때, 오케이? 그죠? 악화시키냐고 했을 때 핵심은 좀 경쟁적이고 어떤 위협적인 그런 음, 상황입니다. 어, 어떤 개인과 개인 아니면 그룹과 그룹 간의 뭔가 경쟁이나 어떤 대결 구도 어, 상황에서는 대결 구도 상황에서는, 오케이, 그죠? 내가 소속된 집단에만 강하게 공감을 하고 공감을 하고, 그죠? 나 그 외부 집단, 오케이, 외부 집단과 공감하는 것은, 오케이, 저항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룹 간에, 오케이, 그런 갈등이 악화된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죠? Thus입니다. 그러므로 the prescription for more empathy, 더 많은 공감에 대한 처방, 처방, 처방 어떤 지시로 보시면 됩니다. 어떤 그런 지시는 is 종종 예, counterproductive, 역효과를 냅니다. In the case of conflict, 그죠? 갈등의 경우에서는 더 역효과를 내게 되는 거죠. 갈등이 더, 그죠? 더 심화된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공감이라는 것은 그들이 주장하기를, 오케이? 그들이 주장하기를 공감이라는 것은 can further encourage, 그죠? 더욱더 부추겨요. 갈등을 부추기게 되고 강요합니다. 우리를, 그죠? Into an us versus them mentality. 우리 대 그들의 그런 사고 방식으로 우리를 강요하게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쭉 이렇게 오히려 공감은 이런 상황에서는 역효과를 낳는다. 그죠? 그리고 결국에 또 공감은 또, 그죠? 갈등을 더 조장하게 되고 결국에 어, us and us versus them mentality. 그들 대 우리의 사고방식. 그죠? 그들 대 우리의 사고방식이란 얘기는 결국에 어떤 이분법, 이분법적 사고를 말합니다. 딱 나누는 거죠. 그렇죠? 딱 나누는 겁니다. 어, 우리 편, 이렇게 우리 편, 네 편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서 이제 더 갈등이 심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법적 사고. 이분법에서 여기서 좀 알고 가셔야 될 단어가 dichotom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도 모의고사에 종종 나오니까요. 이분법입니다. 이분법. 오케이? 그죠? 이분법적 사고를 하게 됩니다. 됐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첫 번째, 그죠? 공감이 오히려 갈등, 어떤 갈등을 더 악화시키는 상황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문법사항인데요. 자, 문법사항은, 오케이. 자, 문법사항은 여기, 그죠? They argue. 이 문장에서 좀 보시면, 그죠? 이 that절에서 they tend to, 오케이. 그죠? They tend to 이런 성향이 있습니다. 이게 되죠. 그래서 뒤가 지금 to empathize and resist and even enjoy. 자, 이게 다 tend to에 걸려서요. 음, tend to에 걸려서 이렇게 다 to부정사구가 병렬 관계로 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이제 resist 앞에 음, to를 좀 보시고요. 여기도 enjoy 앞에 이렇게 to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거를 그죠? 어, 자기가 속한 그룹은 강하게 공존하고, 오케이, 그죠? 강하게 공, 이렇게 공감하고 외부 그룹과는 공감하는 것을 저항하고 심지어 외부 집단의 어떤 고통을 더 즐거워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 to부정사에서 원형 관계, 원형 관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는 네, 그죠. 그리고는 오케이, 여기 그 empathy 이 문장에서는 여기도 and를 중심으로 예, force 동사와 여기 can encourage, 예, can encourage가 이렇게 병렬 관계로 이렇게 와 있는 거 보시면 되겠죠. force 앞에 can 예, 생략된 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봐도 되고 can force, 아, in and force 이 부분을, 그죠? 접속사 동사 이렇게 음, 접속사 동사 간단하게 잉크가 아깝다, 그죠? 아끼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여러분들? 네, 그죠? forcing 예, forcing으로 컴마 forcing에서 분사구문으로 가면 돼요. 분사구문으로 이렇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오케이? 네. 자, finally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으로 했는데요. 여기는 이제 뭐 마지막으로인데 여기는 쌤이 봤을 때 오히려 오케이. 자, 세, 오케이. secondly 이렇게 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는 갈등이 더 악- 공감이 갈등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에 대한 얘기. 오케이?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에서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여기 다시 볼게요. Burnout이나 insensitivity to suffering. 오케이? 그죠? Exhausting부터 해서 이게 이 번입니다. 공감은 소비적이며 번아웃 아니면 어떤 고통에 대한 둔감함을 야기시키는 그런 경우가 이제 여기부터 이제 그 설명이에요. 오케이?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even when 심지어 우리가 try to empathize with other 다른 사람과 공감하려고 노력할 때는 그 다른 사람은 are dissimilar from us 우리와는 달라. 그죠? 혹은 자, in unfamiliar context. 오케이? 그죠? 혹은 이렇게 우리와는 다른 사람과 그죠? 공감을 하려고 하거나 어, 하거나 그죠? 아니면 아니면 그죠? 어떤 익숙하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 다른 사람과 공감하려고 노력을 할 때 때때로 우리는 are unable to accurately empathize, be unable to요. 정확하게 공감을 할 수가 없어요. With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과 정확하게 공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분사구문. 그래서 야기시킵니다. 더 많은 오해와 오해와 절망감을 야기시키게 됩니다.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뭔가 우리와는 다른 사람과 공감을 하려고 하는 거죠. 우리와는 다른 사람과 공감을 오케이 다른 사람과 공감을 하려 하는 거, 그렇죠? 그러거나 아니면 좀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서 공감을 하려고 이렇게 애를 쓰게 되면, 알겠죠, 여러분들? 그럼 공감이 안 돼요, 당연히. 다른 사람이니까. 오케이? 그죠? 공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 더 많은 오해와 어, 좌절감을 낳게 된다. 아마 오해와 좌절감을 낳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그 앞에서 얘기한 두 번째로 이게 그죠? 공감이라는 것은 이그 예, exhausting 예, 소모적이며 오케이? 그죠? 소모적이며 burn 오케이? 그죠? burn out 소모적이어서 이제 완전 다 오케이? 이렇게 기진맥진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죠? insensitivity to suffering in 오케이? sensitivity 무감각 음, 무감각, 고통에 대한 무감각을 낳는다라는 설명입니다. 상대방이 이해가 안 돼요. 오케이? 이해가 되시죠? 상대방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예, 오히려 그런 오케이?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라고 필자는 얘기합니다. 오케이? 네. 자, 여기서 이제 문법상은 그죠? 여기 이제 even when에서 시간 부사절에서 try 다음에 to부정사구 오케이? 보시면 되고 접속사절 who는 others를 네, 선행사로 하는 주격관계사절이죠. 오케이? 예, others 선행사에서 동사가 아 와 있는 거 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리고 who가 여기 us까지 이렇게 주격관계사절이 잡힙니다. 오케이? 그죠? 주격관계사절이 잡히고, 그 다음에 혹은, 그죠? 그러니까 우리와는 다른 사람. 오케이? 우리와는 다른 사람. 이나, 오케이. 아, 그죠? 여기를, 오케이. us까지가 아니고요. us까지가 아니라 여기 context까지를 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우리와는 다른 사람이나 익숙하지 않은 그런 환경에, 환경에 있는 다른 사람. 알겠죠? 환경에 있는 다른 사람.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or 다음에, or 다음에 여기 who 주격 관계사절에서 or 다음에 여기도 이제 are가, 어, are가 이렇게 생략된 형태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익숙하지 않은, 오케이, 좀 낯선 환경에 있는 사람. 오케이? 그런 사람과 공감하려고 노력할 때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동사는 be unable to 부정사. 오케이? 그죠? unable to. 캔낫인 건 알죠? 네, 그죠? 그 다음에 causing 분사 구문입니다. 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네, 결론, 그죠? Therefore 가면 됩니다. 결론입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오케이? Critics of empathy. 그죠? 공감에 대한 비평가들은 주장합니다. 자, we should give up. Give up on. 그죠? 우리는 공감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employ. 그죠? 다른 도구를, 오케이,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In pursuit of. 그죠? In pursuit of는 전치사 관용 표현이고요. 무엇을 추구하여. 무엇을 추구하여. 그죠? 어떤 사회적, 오케이, 사회적 어떤 조화를 추구해서 다른 도구를 활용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그죠? 즉, 이지는 즉입니다. 즉, rational compassion. 그죠? 어떤 이성적인, 이성적, 예, 이성적 연민이나, 이성적 연민이나, 아니면 more, moral emotion, 도덕적인 감각, 감정, like fear, 그죠? 어떤 두려움, 분노, 그리고 어떤 수치심, 예, 수치심과 같은 도덕적 감정과 같은, 오케이? 감정과 같은 다른 도구들을, 오케이? 다른 도구들을 활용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런 공감이라는 것은 부작용이 있어요. 오히려 갈등이 더, 그죠? 악화되는 성향이 있고, 소모적이어서, 소모적이어서 뭔가 오히려 더 무감각해지는, 네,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결론은 뭐다, 여러분들? 네, 공감을 버리고, 예, 다른 도구, 어떤 사회적인 어떤 조화를 추구해서 다른 도구를, 오케이, 다른 도구를 우리는 활용해야 된다. 이 글의 main idea로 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른 도구는 필자가 여기서 어떤 이성적 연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필자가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뭐 연민도 그렇고 어떤 도덕적 감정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부러 뭐 이해가 안 되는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좀 더 감정적으로, 오케이? 그죠? 감정적으로 좀 이렇게, 오케이, 접근을 하는 게 어떻겠는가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 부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다른 어떤 도구를, 오케이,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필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